진실의 죽음을 가져온 포스트모던 상대주의에 칸트와 헤겔을 통해 대안을 탐구하고 있는 슬라보예 지젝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보편적 해방이라는 새로운 인식론적 관점에서 진실을 재구성해야 한다. 지젝에 의하면 진실의 죽음은 세 가지 경로를 통해서 왔다고 합니다. 첫째, 종교적 민족적 근본주의의 부상. 둘째, 새로운 디지털 미디어의 등장. 셋째, 포스트모더니즘적 해체주의와 역사적 상대주의의 유산이 그것입니다. 첫째, 근본주의자들은 합리적인 토론을 거부하고 자신들의 주장을 전달하는 데 유리하기만 하다면 가차없이 데이터를 조작합니다. 극우 근본주의자들의 예는 생략하고 좌파에 대한 지제크의 말을 들어볼까요? 정치적 올바름을 주장하는 좌파들은 자신들이 선호하는 약자에 대해 부정적인 뉴스가 나오면 이를 감추려 들거나 그런 뉴스를 내보내는 매체를 이슬람 혐오적인 인종주의라고 비난한다. 둘째, 새로운 디지털 미디어는 특정한 이데올로기적 이해관계로 공동체가 형성되기 때문에 온갖 음모와 주장이 아무런 제약 없이 유통이 됩니다. 지금은 유튜브 곧 이미지의 시대입니다. 십 대와 이십 대들이 열광하는 이러한 유튜브 시대에 이제 삼십 대에서 오십 대 세대들은 디지털 미디어에서 지고 들어가는 싸움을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을 이끄는 젊은 세대는 곧 다가올 보수 우파적 젊은 세대에 의해 밀려나갈 것입니다. 디지털 미디어의 선순환을 이끌지 못하면. 셋째, 해체주의와 상대주의는 모든 사람에게 유효한 객관적 진실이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믿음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자유주의자들은 팩트, 사실이라는 것이 엄연히 존재하고 의견의 자유와 사실의 자유는 구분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지제크는 대안적 사실이라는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지제크의 말을 들어볼까요? 이른바 데이터라는 것은 방대하고 제대로 파악하기 어려운 영역이다. 우리는 언제나 특정한 이해의 지평에서 데이터에 접근하며 어떤 데이터는 특권화하고 어떤 데이터는 누락된다. 우리의 역사가 바로 이런 것이다. 역사는 선별된 데이터를 엮어 일관된 서사로 만든 이야기지 실제 일어난 일을 사진처럼 재현한 것이 아니다. 다른 세상은 지젝의 생각을 신학적으로 적용하면 이렇습니다. 성서를 보되 보편적 해방과 대안적 사실의 관점에서 보아야 한다. 그렇습니다. 성서의 무수한 이야기들은 보편적 해방의 사건이며 그 사건의 진술은 대안적 사실인 것입니다. 오늘 가짜뉴스에 빠진 근본주의자들은 좌파, 우파 할 것 없이 자신들만의 디지털 미디어를 통하여 우리는 역사적 제약에서 한 발짝 벗어나 세상을 객관적으로 볼 수 없다는 상대주의의 인식론에 기반하여 자신들만의 정당성을 위하여 거짓을 퍼뜨립니다. 거기에는 보편적 해방도 없고 대안적 사실도 없습니다. 쉽게 이야기해볼까요? 거기에는 생명이 없습니다. 사람이 사람답게 존중받는 세상, 생명이 생명답게 인정받는 세상, 그들에게는 그러한 생명이 없다는 말입니다. 생명 되신 주께서 다른 세상을 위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바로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는 아주 간단한 보편적 해방의 관점이자 이 불의한 세상의 대안적 사실이 됩니다.